안녕하세요. 팔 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지난 시간에는 이 도구상자에서 펜 도구를 가지고 예, 곡선을 그려봤습니다. 곡선으로 초승달을 그려봤죠. 자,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메뉴에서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, 그 다음에 육백에 사백 캔버스를 만들고요. 자, 도구상자에서 펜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. 자, 클릭하고 클릭해서 반원을 만듭니다. Alt 키를 누르고 가운데 점을 찍어서 다시 펜 도구로 다음을 꼭지점을 찍어서 반원을 그려줍니다. Alt 키를 누르고 중심을 찍고, 자, 또 다시 초승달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또 반원을 찍고 이렇게 여기까지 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했으면 여기서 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. 잘 좀 정교 더 좀 더 더 정교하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예, 마음대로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누른 상태로 예, 점 꼭지점을 클릭해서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핸들을 돌려서 이렇게 원하는 만큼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이걸 수정을 해서 반달로 만들어라 했죠. 자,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핸들이 나오도록 클릭을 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자, 점선에 하나 맞추고요. 딱 지점 맞춰주고, 선만 반드시 해주면 반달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맞췄다면 다시 패스를 만들어야겠죠. 패스로 가서 네, 패스 선을 그 만들어줍니다. 만들었죠? 그래서 다시 레이어를 선택하고 그래서 새 레이어를 만들어줍니다. 새 레이어를 만들고, 자, 색상을 선택해주고 페인트통으로 갖다 부숴봅니다. 자, 그럼 반달이 됐죠? 점선을 없애줍니다. 그러면 반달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동도구로 옮길 수도 있고 방향을 바꿀 수도 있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만들어. 이 시간에는 에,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패스선을 수정할 수가 있다 배웠습니다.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